눈이 아프고 뻑뻑하고 눈이 피곤하고 눈뜨기 힘들고 또 머리도 아프고 지루성 피부염도 있는 경우, 지루성 피부염, 말 그대로 지방질이 떡이 져서 피부염이 있다 얘기입니다. 그러면 가렵고 당연히 빨갛고 열이 치밀면서 아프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름이 떡이 지는 원인이 어디서 오느냐면 간에서 옵니다. 간과 쓸개가 지방을 분해하는 장기인데 간과 쓸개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지방이 분해가 잘 되지 않으면서 혈액 내에 지방이 막 섞여 다닙니다. 그러면 고지혈증이 되고, 또 스트레스를 간에서 막 화를 잘 내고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항상 흥분 상태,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콜티졸 아드레날린이 지나치게 분비가 되면서 혈압도 오르고 당도 오르고 심장박동수도 빨라지고 자꾸 이렇게 up이 된 상태, 뭔가 이렇게 그러면서 항상 피곤한 상태. 건강한 흥분이 아니라 스트레스에 의한 흥분은 이 피곤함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눈이 피곤하다고 해서 어떻게 눈만 보나가 아니라 간을 맑게 하는 것, 그것을 간에 열이 있는 경우를 청열해독이라고 합니다. 청간명목, 간의 열을 내리면서 눈을 맑게 한다. 간의 열을 내리는 방법은 약으로도 쓰고 침으로도 쓰지만 간의 열이 왜 나는가? 술 먹고 과로하고 스트레스 받고 간이 힘들어할 만한 일을 자꾸 하는 겁니다. 육체적인 과로, 정신적인 과로, 약으로 인한 스트레스, 뭐 어디 아프면 진통제, 게보린, 자꾸 이 염증 약 갖고 다닙니다. 갖고 약을 갖고. 그 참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약을 약이라고 생각하니까 갖고 다니면서 수시로 먹는 겁니다. 약을 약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약은 독입니다. 약은 음식이 아닙니다. 약은 음식이 아닌데 사람들이 약을 약이라고 생각합니다. 병을 치료하는 약, 병 이꼬르 약. 병은 disease라고 그럽니다. 아, 내 몸이 안 편해, 내 몸이 불편해, 내 마음이 불편해, 내 몸이 불편해. 그게 질병입니다. 그것은 몸에서 아, 좀 쉬고 싶어. 아프니까 좀 더 자. 나 아프니까 좀 좋은 음식 좀 먹어. 아무나도 입에 땡기는 대로 먹지 말고 피를 맑게 해주기 위해서 오장육부가 막 음식이 나쁘게 들어오니까 너무 힘들거든. 오장육부의 기능이 피를 잘 만들 수 있게끔 좋은 음식을 먹어. 좋은 음식이 뭐냐면 익힌 음식, 발효시킨 음식, 세계절의 음식, 신선한 음식, 자연의 음식. 자꾸 뭐 과자 먹고 비스켓 먹고 초콜릿 먹고 자꾸 뭐 이렇게 막 화학약품 듬뿍 넣은 뭐 떡볶이 뭐 이렇게 막 해가지고 막 길가에서 파는 거, 일시적으로 먹을 수는 있지만 그것이 생활화되게 되면 내 피는 다 안 좋아지고 또 피를 만드는 오장육부 기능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오장육부는 잠자는 쉬는 시간이 있고 활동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활동하는 것은 아침에 일어나면 코르티졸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면서 활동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눈을 뜨면서 호르몬이 이제 바뀌는 겁니다. 눈을 감아서 잠잘 때는 멜라토닌, 눈을 뜨면서 코르티졸 아드레날린 활동 호르몬. 근데 저녁 때 이제 어두워지고 그러면 이제 호르몬이 바뀝니다. 멜라토닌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낮 동안에 이 청소, 해독, 충전하는 효과를 갖습니다. 밤에 잠을 자는 거, 깊은 잠 자는 거. 그런데 밤에 어두워졌는데도 자꾸 뭐 먹고 자꾸 활동하고 자꾸 밤새도록 일하고 밤새도록 신경 쓰고 그러니까 내부 장기가 건강한 피를 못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뭘 먹더라도 내가 위장이 약하면 조금씩 자주 먹어야 되는데 폭식합니다. 안 먹었다가 폭식했다, 안 먹었다가 폭식했다. 그것도 소화가 안 될 만한 것들을. 내가 음식을 먹는 목적성을 잃어버린 겁니다. 내 음식을 먹는 것은 이 음식을 먹어서 건강한 피를 만들어야 돼 라는 목적. 건강한 피는 오장육부가 건강해야지 건강한 피가 나오는 거야 라는 목적. 오장육부를 건강하기 위해서는 내가 뭘 먹어야 될까? 그 답은 그 다음에 나오는 겁니다. 오장육부의 목적은 건강한 피를 만드는 거고, 내 음식을 먹는 목적도 건강한 피를 만드는 거고, 건강한 피가 만들어져야지 내 몸이 건강한 거고, 만약에 내 몸이 건강하지 않다면 오장육부 가운데서 어느 부분이 작동이 잘 안 되는지, 또 어떤 음식이 원인이 있는지. 그래서 음식을 이렇게 할 때 남이 막 비벼갖고 막 만들어준 식당 음식, 뭐 카페 음식 막 이런 것들을 가끔 먹는 건 좋을지 몰라도 그거 좋다고 막 단 거 듬뿍 넣어가지고 막 단 거 비벼가지고 이거 자기가 먹으라면 안 먹을 것입니다. 막 단 거 막 듬뿍 넣어가지고 맛을 딱 먹어보면, 야, 이거 막 단 거 왕창 들어갔구나. 이건 진짜 이건 딱 먹어보면 안다. 이 음식이 이게 지금 <laughs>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음식인지, 이건 진짜 이거 왕창 설탕으로 비빈 음식인지, 그것을 맛있다고 먹어도 되면 입에서는 넘어가도 속에서는 내장은 힘들어합니다. 오장육부는 이런 걸 집어넣어가지고 나보고 지금 피를 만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눈도 피곤하고 지금 지루성 피부염도 있고, 먹으면 설사해서 지사제를 먹고 있고, 알코올성 간경화도 있고, 뭘 먹으면 심장 부위가 쪼여갖고 명치 부위가 아파 죽겠는데 이런 걸 음식으로 자꾸 집어넣는 거야 지금. 그래서 몸이 말을 합니다. 아프다는 걸로.
아파 먹지 마. 그런 거 넣지 마. 아파. 아프다는 것은 먹지 말라는 신호입니다. 하지 말라는 신호. 내 몸에서 자꾸 신체 언어를 쓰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신체 언어에 아파? 게보린. 위장이 헐었어? 게보린. 뭐 겔포스. 아파? 진통제. 뭐 아파? 약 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행동을 하지 말라는 거. 그렇게 몸으로 표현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행동을 반복하게 되면 간경화가 올 수 있고, 이제 떡이 진다, 막 뭐 탈모도 다 오게 된다. 지루성 피부염에서 끝나지 않고 여기가 다 원형 탈모 다 이제 몸 여기저기 다 나쁜 피가 독소로 쌓여가지고 온몸이 안 아픈 데가 없다. 안 아픈 데가 없으니까 진통제 먹어야지. 이 몸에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진통제 먹어야지가 아니라 자기를 명상을 통해서 자기 내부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라. 몸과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 명상은 그래서 대단한 겁니다. 내 눈을 좀 뒤집어 봐. 좀 바깥만 보지 말고 내 안의 세계를 좀 바라봐. 내 내면의 세계, 내 내부의 세계. 나 오장육부 있잖아. 내 거잖아. 소중하게 써야지. 오장육부가 만들어낸 피가 있잖아. 그 피가 지금 얼마나 건강한 상태인지 지금 혈액 검사로 나왔잖아. 혈당이 높다고 그러네. 단 거 먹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겠어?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이 확 올라와 버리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 혈당이 높으면 피 안에 당이 많으니까 뭘로 추천해야 돼? 야채 많이 먹고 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야채, 물도 자주 먹고, 또 혈당 내 피의 70%가 물인데 거기다 물까지 안 먹으면 설탕이 더 끈적끈적끈적 해가지고 혈액 내에 진짜 혈액순환이 더 안 됩니다. 단물을 먹어야지. 그것도 내가 지금 가렵고 열이 난다고 해서 맨날 찬물 먹어야 되면 설탕은 더 엉깁니다. 자연의 이치와 똑같은 겁니다. 바깥 세상과 내 안의 세상. 밖에 설탕을 막 차가운 물로 하면 잘 엉긴 설탕이 잘 풀어지도 않습니다. 따뜻한 물 해야지, 뜨거운 게 들어가야, 뜨거운 물로 해야지 설탕이 녹지, 막 찬물로 막 이렇게 설탕이 단단히 덩어리져 있는데 주변에 얼음을 막 덮다고 얼음 넣으면 얼음 가지고 설탕이 분해가 안 되는 겁니다. 몸이 안 좋을수록 따뜻하게 하고 따뜻한 물을 먹어야 됩니다. 내 몸이 안 좋아. 너무, 너무 피곤해. 면역이 굉장히 약해지는 것 같아. 내 몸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 몸의 체온을 올려주는 겁니다. 체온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혈액순환이, 혈관이 따뜻해야지 확장됩니다. 추우면 수축합니다. 확장돼야지, 혈관이 확장돼야지 말초 세포까지 혈액순환이 되는 겁니다. 혈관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옷을 따뜻하게 입고 따뜻한 물을 먹고 따뜻하게 자고 찬바람을 피하고, 그래서 몸이 안 좋으면 체온이 떨어진다. 암 환자는 1도 이상 떨어져 버린다. 36.5도가 아니라 35도. 그럼 피가 안 도니까 피가 안 도는 데는 막 썩어 들어가고 종양이 생기고, 여자는 자궁에 물혹이 생기고 물혹에 종양이 생기고, 그러잖아도 거기가 습한 데인데 차가우니까 계속 물혹이 생기고 냉도 많아지고 자꾸 이렇게 안 좋은 차갑게 하는 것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내 몸이 염증으로 해서 뭐 어디가 염증이 심해요. 그런 때 막 온도가 체온이 37도 올라가요. 막 이런 때 외에는 내 몸이 면역이 약해졌다, 피곤하다, 면역 기능을 도와주고 싶다, 내 몸 안에 혈액순환을 말초까지 잘 보내고 싶다. 그러려면 따뜻하게 해서 온도를 자꾸 올려야 돼. 자꾸 이거 운동도 살살 해주고 근육을 써야지 체온이 더 올라갑니다. 이런 이치를 알고 질병을 치료할 때, 그렇게도 아프고 삭신이 쑤시네? 그래. 그러면 약을 한 두 알만 먹어볼까? 그때 잠깐 약의 도움을 받는 겁니다. 내 면역 기능을 도와주려고 했는데도 그래도 아프고 쑤시고 죽겠네? 그래, 잠자기 전에 한 두 알만 먹고 자자. 이걸 며칠 먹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의 면역을 키워보고 따뜻하게 하고 따뜻하게 입고 푹 잤는데도 아프다. 그러면 두 알만. 그래야지 약이 효과가 확 올라갑니다. 맨날 먹는 약은, 항상 약을 먹는 사람은 이게 약이 한 알 먹어서 효과 있던 게 다음에 두 알, 세 알, 네 알, 다섯 알, 여섯 알 효과가 갈수록 떨어집니다. 근데 약을 안 먹던 사람이 약을 두 알 먹으면 확 치료가 돼버려요. 빨리. 왜냐하면 약독이 쌓이니까. 약독은 어디서 해독합니까? 간에서 해독합니다. 근데 이제 계속 먹어야 되니까 간에서 해독을 못 시킵니다. 치명적인 독소가 강력한 약이라는 약재입니다. 이 약 먹으면 강력해. 그만큼 잠깐 먹는 겁니다. 잠깐. 왜냐하면 내가 해독해야 되니까. 잠시는 얘가 피곤할 수 있습니다. 간이. 근데 계속 먹어대면 간이 계속 피곤할 수 있는, 이제 과부하 걸려가지고 얘가 간에 열이 나고 간이 망가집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